찰리 채플린 천팔백팔십구 천구백칠십칠.
영국 배우. 내 고통이 다른 사람의 웃음이 될 수는 있지만 내 웃음이 다른 사람의 고통이 되어서는 안 된다. 아브라함 링컨 천팔백구 천팔백육십오. 미국의 제십육 대 대통령 변호사. 나는 악한 강자가 되기보다는 작은 약자가 되는 게 더 좋다. 앤드류 바우스 천구백사십이 이천이십일. 미국 청소년 변호사 범죄 작가. 산다는 것은 싸우는 것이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싸움꾼은 아니다. 모두가 싸움꾼이었다면 학폭 가해자들은 씨가 말랐을 것이다. 헤더 브루어 천구백칠십삼. 작가. 학폭은 끔찍한 것이다. 계속해서 너를 따라다니며 중독시킨다. 오직 당신이 그것을 허용할 때만 말이다. 엘리너 루스벨트 천팔백팔십사 천구백육십이. 미국의 여성 사회운동가 정치가. 누구도 당신의 동의 없이 당신을 열등하다고 느끼도록 만들어서는 안 된다. 성 어거스틴 삼백오십사 사백삼십. 성 아우구스티누스 철학자 주교. 모든 사람들이 하는 일이라고 해도 틀린 것은 틀린 것이며 아무도 하지 않는다고 해도 옳은 것은 옳은 것이다. 필 레스터 천구백팔십칠. 영국 유튜버 방송인. 너는 결코 그 사람이 바꿀 수 없는 부분을 가지고 놀려서는 안 된다. 레이니 로드리게스 천구백구십삼. 미국 배우. 학폭은 결코 재미있는 일이 아니다. 그것은 남에게 행하는 끔찍한 일이다. 만약 당신이 학폭을 당하고 있다면 그것은 당신의 잘못이 아니다. 그 누구도 결코 괴롭힘을 당해 마땅한 사람은 없다.
빅토르 휴고 천팔백이 천팔백팔십오. 프랑스의 시인 소설가. 가장 어둠이 깊은 밤은 끝이 날 것이고 태양은 다시 떠오를 것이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상입니다. 좋은 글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